안녕하십니까. 리프팅과 필러하는 남자 허선녕입니다. 오늘은 가슴 필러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는데요. 가슴 필러 고객님들께서 많이 고민하시는 부분들, 그리고 어떤 디자인이 고객님들별로 맞춤별로 시술이 돼야 되는지, 그리고 가장 고민이 많이 되시는 부분들, 이런 부분들을 한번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. 이 마네킹의 토르소는 좀 날씬한 체형이세요. 사실 가슴 필러는 날씬한 체형이든 또 약간 어, 살이 좀 있으시거나 좀 이렇게 통통하시고 또 이렇게 예쁜 몸매를 가지신 분들도 다 고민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. 자, 이제 첫 번째는 디자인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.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모델분의 체형은 굉장히 표준적이고 뭐 날씬하고 예쁜 체형이신데 여기가 좀 떠 있어요. 근데 이 부분 때문에 사실 옷을 입으셨을 때 여기가 딱 올라와서 이 라인이 맞춰지면서 예쁘게 가슴 라인이 형성되는 게 아니라, 특히 요즘은 이제 위에 옷도 노출이 좀 많고 이렇게 좀 타이트한 걸 많이 입으시는데, 이럴 때 이게 떠버리면은 여기에서 갑자기 선이 꺾이니까 여성성을 강조하는 이 라인을, 이 핏을 좀 강조하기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쪽 안쪽 가슴을 많이 넣게 되는데요. 우리 가슴은 이렇게 사 분면으로 나누게 되고요. 유두를 중심으로 사 분면을 나누고, 어, 이쪽 안쪽 가슴이 또 부족하신 분이 있는가 하면 볼륨은 있는데 이 겨드랑이 쪽이 푹 꺼지시는 분이 있으세요. 그래서 어떤 경우는 이 부유방살이 본인이 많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부유방을 줄여달라고 하시는데 막상 부유방을 줄이는 시술을 하고 나면은 이 부분이 푹 꺼진 게 그때 이제 눈에 띄는 거죠. 이 부분, 즉 이제 겨드랑이에 연결되는 부분에도 필러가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. 우리 이쪽 라인은 사실 가슴이 일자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돌면서 내려오기 때문에 이 부분이 또 꺼지신 게 고민이신 경우도 많아요. 근데 이 두 부분이 가장 많이 고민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고요. 그 다음에 볼륨 자체가 많으신 경우에 늘어짐이 생겼을 때, 이럴 때는 약간의 리프팅을 이쪽을 같이 하면서 필러를 위해서 좀 넣어서 좀 잡아준다 라는 개념으로 가면은 또 도움이 많이 되실 수 있는 그런 부분 중에 하나십니다. 특히 필러 같은 경우에 장점 중에 하나가 볼륨을 제가 늘 설명드리듯이 백오십 씨씨, 그 다음에 뭐 이백 씨씨, 삼백 씨씨 이렇게 대용량으로 갈 수도 있고, 뭐 백 씨씨, 백 씨씨, 백 씨씨 이렇게 한 중간 정도 용량으로 저축을 하듯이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다는 게 장점이세요. 다만 내유동맥이라고 굉장히 중요하고 굵은 혈관이 하나 있어요. 이 혈관이 가슴 성형을 하거나 이럴 때도 만약에 건드리게 되면은 굉장히 대량 출혈이나 이런 게 생길 수 있어서 요즘은 다 내시경으로 또 잘 수술을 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 마찬가지로 필러 시술을 하실 때도 어, 이쪽에 내유동맥이나 혈관 구조를 잘 이해하고 있어야지 예쁘게 그리고 안전하게 시술을 할 수 있다는 게 이제 가슴 필러의 특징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가슴 필러를 이런 분들은 꼭 하시는 게 좋다.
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케이스들이 좀 있으세요. 어떤 케이스냐면 보시면은 여기는 유두가 선명하게 나와 있진 않은데 요 유두하고 여기 가슴 밑선, 요 밑선의 길이가 극히 짧으신 분들이 있어요. 이런 분들은 사실 가슴 보형물은 이렇게 물방울 모양 보형물이 있다 하더라도 네, 유두와 주름 사이의 거리가 짧은 경우에는 가슴 수술을 했을 때 이중선이 잡히거나 또는 약간 유두가 아래를 바라보게 되는 그런 디자인으로 나오게 되는 경우가 꽤 있으세요. 근데 사실 유두가 십오 도 정도 상방을 볼 수 있게 했을 때가 가장 아름다운 곡선으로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만약에 이 길이가 짧으신 분들은 한번 그런 시술을 진행을 해 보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그 보형물 수술보다 또 필러가 가진 또 장점들을 많이 활용할 수 있는 케이스가 바로 그런 케이스입니다. 그리고 보형물 수술만으로는 조금 볼륨을 채웠는데 약간 어떤 부분이 아쉽다, 요럴 때 또 필러를 잘 진행할 수 있는 부위가 있습니다. 그리고 가슴 필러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가끔 이제 그런 얘기도 나오죠. 모유 수유할 때 뭐 필러가 나왔다라든지 뭐 이런 얘기가 있을 수 있는데, 가슴 필러를 하시고 나서 수유를 하시게 될 케이스가 되면은 다 녹이고 수유를 하시는 것도 괜찮으세요. 제일 중요한 것은 가슴 필러를 유선 조직 사이사이가 아니라 어, 지방층에만, 즉 근육층하고 유선 조직 사이에 있는 그 공간에만 넣게 되면은 사실상 어, 그런 모유 수유 때 문제가 생기거나 이런 문제가 없습니다. 그래서 잘 병원을 선택하셔서 진행하신다면은 뭐 모유 수유하고도 관계없이 또 잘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시술이니까요. 언제든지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더이다 클리닉의 허선녕 원장에게 어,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